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칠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예, 이십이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베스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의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것은 제목은 말씀의 제목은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이렇게 인사할까요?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베스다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뭐 맹인이 우리가 사실 시각장애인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여러분 베스다의 맹인이라고 할 때 이 사람이 후천적인가 선천적인가 모르겠지만 맹인이 되었을 때 얼마나 사는 게 힘이 들었겠습니까? 우리가 보는 것을 보지 못하고 뭐 딴 나라 사람들이 다 좋은 지에 좋은 곳으로 관광을 갈 때 아마 그러나 정말 어쩔 수 없이 방구석에 앉아서 참 자기의 신세 한탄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에 좋은 것을 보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했을 것이고, 그리고 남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장애인이었습니다. 예, 요즘이야 뭐 좀 복지제도가 있고 조금 이렇게 점자도 있고 그래서 이 맹인을 도와줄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무엇으로 사람을 도와줄 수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인데, 이런 그가 예수님의 안수로 눈이 떠지게 되었을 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인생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눈이 떠지니까 정말 이제 보지 못했던 것을 보고, 보지 못했던 부모 형제, 또 아름다운 자연환경도 보고, 그리고 하고 싶은 일도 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의 차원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베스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함으로써 그의 인생에 완전히 새로운 광명 같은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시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베스다의 맹인이 보지 못할 때 너무나 힘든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영적인 소경이 되었을 때 신앙생활은 매우 힘들고 답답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이 세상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져서 예수님이 안수하셔서 우리의 영적인 소경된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져서 영적인 놀라운 세계를 보게 될 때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신앙생활로 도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세계의 축복과 영광과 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알게 되어서 정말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담대하고 힘찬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욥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으로 너무나 괴로웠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전 재산을 잃고 자식도 잃어버린 사람. 그래서 여러분, 욥기가 사십이 장까지인데 여러분, 욥기의 대부분이 무엇인가요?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가 욥이 친구들과 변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욥은 욥의, 욥의 친구들은 뭐라고 욥에게 얘기하냐면 네가 죄가 있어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다 얘기하고, 그리고 반대로 욥은 친구들에게 나는 죄가 없는데 이런 억울한 고난을 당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런 욥의 고난이 언제 끝나고 욥의 참다운 회개와 변화가 언제, 회복이 언제 일어나냐면 삼십팔 장부터 하나님께서 등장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삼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폭풍 가운데 욥에게 말하면서 삼 절에 보면 삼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내게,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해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땅을 만들 때 네가 어디 있는지 대답해보라고 얘기하시고, 이십육 절부터 보면 사람이 없는 땅에 누가 광야에 비를 내리며 그래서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 속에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는지 그것을 대답해봐라. 그리고 또 네가 별자리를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는지 누가 이것을 하는지 한번 대답해봐라고 하면서 천지를 만들고 천지를 운행하는 하나님의 그 전능한 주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사십 장에서 육 절 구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고 하겠느냐 말씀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느냐 말씀하시면서 욥에게 개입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욥의 인생의 고난의 원인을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전능한 천지를 창조한 주권을 뭐 수많은 예를 들어가면서 별자리, 바다, 땅, 그리고 온갖 짐승들, 이 천지의 이 일기의 조화를 예를 들어가면서 그림을 보여주듯이 이 천지를 운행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라고 얘기하면서 이 욥을 도와주는데, 욥이 이렇게 폭풍 같은 하나님의 주권을 만나게 되었을 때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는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렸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은 못할 것이 없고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룰 것이 없는 분이시네요. 이제 주님, 이제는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온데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뵙습니다. 그래서 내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오늘 욥이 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회개하고 있냐면, 전에는 정말 귀로만 하나님을 알았는데 이제 눈으로 주를 본다고 하나님이 폭풍 같은 임재 가운데 오셔서 그의 영적인 눈을 뜨게 했을 때 욥이 이 하나님의 광대한 세계를 깨닫고 자기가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했던 것을 회개하고 욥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인생에 고난의 원인을 설명해 준 것이 아니라 욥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든 문제를 부딪힐 때 우리 자신의 이성적인 판단과 생각으로 그걸 자꾸 분석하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입하셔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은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영적으로 새로 태어나야만, 다시 말하면 영적인 눈이 떠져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개가 볼 수 있는 게 두 가지 색깔이래요. 여러분, 흑백 두 가지만 본대요, 개가. 그래서 개가 눈이 오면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가 칼라를 보려면 어떻게 돼야 합니까? 개가 칼라를 보려면 사람 눈을 갖고 태어나야 되나요? <laughs> 개가 사람 눈을 가질 수는 없죠. 여러분, 개로 있는 한은 흑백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런데 개가 사람이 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다면, 물론 이것은 성경적인 것은 아니죠. 예를 하나 든 것인데, 개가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칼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거듭나서 여러분 영적인 눈이 떠져야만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아닌 그러면 우리는 흑백을 보는 사람처럼 늘 이 제한된 세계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에 전전긍긍하고 매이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뭐 기도를 많이 안 해서 아니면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영적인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놀라운 영적인 축복의 세계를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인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질 때 그때야말로 신앙생활이 새로운 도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자기를 못 박는 그 죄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그 사람들이 우리가 못 박고 있는 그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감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영적 무지 가운데 있는 그들을 애통하게 여기면서 주님이 기도하셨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 영적인 눈이 떠지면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적인 눈이 아직은 잘 떠지지 않기 때문에 이 죄를 이기기가 너무나 힘이 든 것이죠.
신앙생활의 영적인 성장이 혁명적으로 일어나려면 여러분 눈이 띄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를 위해 기도하기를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에베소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십팔 절에 보면 마음의 눈을 밝혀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리고 십구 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고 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하는 그런 부활의 능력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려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 만왕의 왕의 권세를 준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바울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런 바울의 에베소 성도들이 이렇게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이 놀라운 세계를 보기를 원했어요. 정말 천국의 영광이 무엇인지, 우리가 받은 영적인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서 부활에, 부활시켜서 만왕의 왕이 되고 만물을 다스리는 통치를 갖게 한 그 부활의 능력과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될 때, 영적인 눈이 확 떠지게 될 때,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차원의 삶을 저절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마지막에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라. 그러니까 이 교회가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데스다 맹인처럼 영적인 소경인 우리에게 오셔서 여러분 무엇이라고 기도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바울처럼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또 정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신 그 부활의 능력의 능력을 알게 하옵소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한 그 부활의 권세를 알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영적인 눈이 차, 떠져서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신앙생활로 도약하기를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지기만 한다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부부가 돈을 아끼고 아껴서 여러분 북유럽과 지중해를 오가는 크루즈선을 탔다고 합니다. 이게 실화인지 아니면 예화로 지어낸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이 부부가 돈을 아끼고 아껴서 북유럽과 지중해를 운행하는 크루즈선을 탔는데 이 부부가 너무 돈을 아끼고 탔기 때문에 이 배에 타서 식당에서 음식 사 먹을 돈이 없어서 비상식량을 싸간 거 가지고 삼 주간인가를 버텼대요. 그 삼 주간 크루즈 여행을 하는데 그래서 굶, <laughs> 비상식량을 우리가, 우리로 말하면 뭐 요즘으로 말하면 컵라면 먹었는가요? 물론 옛날이니까. 여러분 비상식량을 먹으면서 겨우 하루에 빵 한 조각 뭐 이렇게 먹고 물 한 컵 먹으면서 겨우겨우 굶주림을 참으면서 관광을 했는데 몇 주간의 투어가 끝난 다음에 나머지 모든 승객들은 기쁨과 즐거움 속에 항구에서 내리고 있는데 이 부부는 배가 고파서 쓰러져 죽을 지경이 되어서 이제 내 항구에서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원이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여행이 즐거우셨습니까? 그러니까 아, 뭐 경치는 아름다웠는데 너무 힘들었다고. 너무 그러니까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 되었다고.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음식을 사 먹지 못하고 비상식량으로 때웠더만 너무 힘들었다고 하니까 선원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면서 아니 선생님, 배값에 이미 음식값이 다 들어가 있는데 왜 식당에 가서 밥을 드시지 않고 그 싸온 비상식량을 드시면서 배를 고르셨냐고. 여러분 그들이 무지하니까 뱃삭에 음식값이 포함되어 있는 걸 모르니까 여러분 배가 고프니까 배를 쫄쫄 굶으면서 얼마든지 식당에 가서 많이 먹고 기쁨으로 즐길 수 있는 여행을 배가 고프니까 쫄쫄 배를 고프면서 여러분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들어왔겠습니까? 아니면 크루즈 여행을 즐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뱃삭에 배, 음식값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이죠. 여러분 시골에서 온 부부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무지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놀라운 풍성한 은혜들과 능력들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아까 배에 타 크루즈 여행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음식을 먹지 못하고 비상식량으로 버티는 그런 부부처럼 그런 정말 초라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겨우겨우 생존하는 수준의 신앙생활. 그러면 신앙생활이 너무나 고달픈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했기 때문에 어떤 고난 속에서도 여러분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던져지게 되었을 때 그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니까 여러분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자신을 가두었던 간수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울에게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니까 전혀 고난에도 지지 않는 담대한 인생, 기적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보는 그것과 똑같은 그것만 눈에 보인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그 베스다의 맹인처럼 여러분 눈이 쪄지지 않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고 힘든 신앙생활을 하지 않을까요? 베스다 맹인이 아무것도 보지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힘들었던 것처럼 여러분 영적으로 보지 못하면 여러분 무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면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보고 영적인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맹인이라는 사실도 모른다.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된다는 것을, 베데스다의 맹인처럼 영적으로 까막눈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의 교회가 그랬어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온천이 나서 휴양도시였기 때문에 수많은 관광객이 와서 돈이 많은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십칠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자기들이 돈이 많고 부유하니까 마음이 부유해서 전혀 영적으로 완전 까막눈이 되어서 자기들의 영적인 곤고함, 가련함, 가난함, 눈먼 것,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십오, 십육 절에 보는 것처럼 주님 보실 때 뭐라고 하냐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아요. 우리 주님 보실 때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거예요. 왜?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으니까. 그냥 우리는 부자다, 부유하다 이렇게 자족하고 있으니까 신앙생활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뜨겁든지 차지도 해라. 내 입에서 너를 토해버릴 것이다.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소경이 되었는데도 그 자기의 영적인 소경이 되어서 자기의 영적인 이 상태를 알지 못하니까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다들 잘못하면 다 이런 거지 하고 자기의 단편적인 체험과 자기의 한계 속에 머물러 있다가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지도록 간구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십팔 절에 보면 네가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주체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여러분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야 해요. 여러분 안약을 사서 바르는 게 뭐예요? 성령님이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거잖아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눈을, 성령이 안약을 발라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해야 우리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 벌거벗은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정말 회개하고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 십구, 이십 절처럼 우리의 마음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면서 우리를 찾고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영적인 눈이 떠져서 나의 마음 문 밖에서 나를 노크를 하고 계신 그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굴 만나야 되겠어요? 이 시간 무엇을 보고 있으세요? 여러분 눈이 떠져서 이 시간 내 마음 문 밖에서 나의 마음을 노크하고 계신 그 주님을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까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눈이 더 밝게 열려서 정말 에베소에서 일 장 십칠 절에 얘기한 것처럼 정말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려서 만왕의 왕이 되게 하고 모든 걸 통치하게 한 그 부활의 권세와 능력을 알아서 여러분 그 능력을 밝히 알아서 여러분이 정말 담대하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런 영적인 눈이 떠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